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휴대폰 사용 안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뿐만 아니라 일을 할 때도 없어서는 안 되는 휴대폰. 계속 새로운 정책이 나오고 기존 내용이 바뀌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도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소식인데요. 미리 많은 분들이 잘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휴대폰을 사용할 때 통신사를 선택해서 이용하곤 합니다. SKT, KT, LGU 플러스 3대 통신사를 가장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 최근 이와 관련된 소식을 접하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국내 통신사 중에서 가장 많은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는 곳이 SK텔레콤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SK텔레콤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최근 홈페이지에 접속해보면 게시된 사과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해외 IP를 통해 SK텔레콤 유심 서버가 공격당해서 가입자 정보 유출 정황이 발견된 것인데요. 가입자 전화번호, 고유 식별번호 유출 가능성이 파악됨에 따라 해당 악성 코드를 즉시 삭제하고 해킹 의심 장비도 격리 조치했다고 합니다. SK텔레콤 통신사 가입자는 2,300만 명이 넘는데요. 이와 같은 유출 정황이 발견되고 난 다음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혹시라도 탈취된 개인정보로 인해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전화, 문자 등이 수신되고 나도 모르게 클릭한 한 번의 실수로 인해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실제로 몇 초 간격으로 수천만 원이 은행 계좌에서 빠져나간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쓰레기 과태료 문자, 부고 문자, 청첩장 문자 등 다양한 내용이 포함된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를 클릭한 후 휴대폰이 해킹당해서 휴대폰이 개통되고 계좌에 있는 돈까지 탈취당하는 피해 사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휴대폰이 해킹되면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던 중요한 개인정보가 도용되고 내가 만든 적 없는 휴대폰이 개통되기도 하고 비대면 계좌가 개설되기도 합니다. 특히 휴대폰 속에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등과 같은 중요한 신분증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로 인해 더 큰 2차, 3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휴대폰에는 신분증 사진을 저장하지 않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 보는 문자는 의심하고 포함되어 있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전에 정부에서 시행 중인 여러 제도를 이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가 얼마 전부터 새롭게 시행되고 있는데요. 모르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비대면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 계좌가 개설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미리 은행에 비대면 계좌 개설을 차단하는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로 인한 피해가 상당하기 때문에 해당 서비스 시행 유무를 잘 알아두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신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도 시행 중에 있는데요. 개인의 신규 여신거래를 미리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신용카드 발급, 대출 등 명의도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미리 금융기관의 신규 여신거래를 차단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의 신규 여신거래가 필요할 때는 차단을 해제한 후에 다시 차단 신청해서 이용하시면 되고, 이용한 후 다시 차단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용한 후 다시 차단 신청하시면 됩니다. 은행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니 미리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피해를 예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계속해서 조심하셔야 할 내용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카드 배송 관련 사기입니다. 신용카드 발급 사실이 없는데 카드가 발급됐다고 연락이 오면 마음이 덜컥 내려앉을 수 있는데요. 배송기사를 사칭한 사기 전화일 수 있다는 것부터 전제하고 전화 통화를 하셔야 합니다. 신청한 적이 없는 카드인 걸로 보아 명의가 도용된 것 같으니 알려드리는 카드사 고객센터로 전화를 하라고 하면서 전화번호를 알려준다면 절대 그 번호로 전화를 거시면 안 됩니다. 제일 먼저 하실 일은 본인이 직접 알고 있는 카드사 고객센터로 전화를 거셔서 해당 사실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배송기사를 사칭하며 알려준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었다가 명의도용 피해를 입은 것 같다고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한다면 링크를 눌렀다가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는 일이 끊임없이 주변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리 잘 알아두시고 피해 입는 일 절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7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소식인데요. 매달 가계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여러 지출 항목이 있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한다면 통신비가 부담되는 지출 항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요. 4인 가족이 모두 휴대폰을 쓴다면 발생하는 통신비도 만만치 않은데요. 정부에서 가계 통신비 부담 완화를 위해 10년 만에 폐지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들이 부담하는 통신비 부담을 낮추기 위해 본격적으로 7월부터 폐지됩니다. 바로 단말기 유통법이 폐지되는데요. 단말기 유통법이 폐지됨에 따라 주요 개정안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단말기 유통법 폐지로 사업자 간 경쟁을 유발해서 소비자 혜택을 높이는 효과가 더욱 극대화될 수 있도록 주요 개정안이 새롭게 시행됩니다. 지원금 차별 방지를 위해서 거주지역, 나이, 신체적 조건 등을 이유로 서로 다른 지원금을 지급하는 행위를 금지합니다.
주소, 나이, 신체적 조건 등을 이유로 보조금 지급에 차별을 두지 못하게 됩니다. 가족 간 통신사를 동일하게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앞으로 통신사를 이용하실 때 보조금 차별금지 규정에 대해서도 잘 알아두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디지털 소외계층을 대상으로는 한시적으로 지원금을 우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고령층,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는 한시적으로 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는 행위가 허용됩니다. 예를 들어 어버이날 기간 전후로 경로우대 노인 대상 지원금 추가 지급 행사 등을 통해 기존보다 지원금을 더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원금을 우대하는 경우는 부당한 차별로 보지 않습니다. 휴대폰을 구입하면서 통신사 약정을 맺고 할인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앞으로는 휴대폰을 구입할 때 새롭게 변경되는 부분들이 많으니 여러 부분들을 잘 확인하신 후 구입하시면 부담을 낮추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월 22일부터 단말기 유통법 폐지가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개정 후속 조치로 개정안을 마련하고 앞서 안내드린 지원금 지급 차별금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된 개정안이 4월 28일부터 6월 9일까지 입법 예고합니다. 앞으로 달라지는 내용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새롭게 전해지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